시인이 임영웅에게 전하는 메시지, 사자처럼 강하고 용감하게 희망과 위로를 전달하며 그의 강력한 노래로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기를 바란다. 임영웅은 그저 인기 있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목소리로 그 어떤 가수와도 비교할 수 없는 고유한 감동을 전달한다. 그가 부르는 노래마다 사람들은 깊은 감동을 느끼며 그의 목소리에서 위로와 힘을 얻는다. 임영웅이 가진 능력은 단순히 가창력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임영웅을 향한 깊은 사랑과 존경을 담아 시인 조관문은 임영웅에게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달했다. 이 메시지에서 시인은 임영웅에게 단순히 힘내세요 라는 위로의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보다 더 깊은 의미를 담아 그가 겪고 있는 어려움과 시련을 헤쳐나가며 강하고 용감하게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았다. 시인은 임영웅을 향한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와 함께 그가 사자처럼 강하고 용감하게 그의 노래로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달하며 그 강력한 목소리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기를 바라는 마음을 표현했다. 이 글은 임영웅을 향한 팬들의 마음을 진심으로 대변하는 내용이었다. 임영웅이 겪고 있는 어려움 속에서도 그는 결코 약해지지 않고 그의 진정성과 겸손함을 잃지 않으며 팬들에게 여전히 큰 위로와 희망을 주는 존재로 남아있다. 조관문 시인의 글은 그가 전하는 메시지가 단지 가수 임영웅을 넘어 그를 응원하는 팬들에게까지 큰 의미를 주었으며 이 글을 읽은 팬들은 큰 감동을 받았다. 그들은 임영웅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잘 이겨낼 것이라 믿으며 임영웅을 향한 따뜻한 마음을 더욱 확고히 하게 되었다. 이 글에서 시인은 임영웅에게 사자처럼 담대하게 살아가라고 말했다. 이는 단순히 임영웅에게 힘을 주는 말이 아니다. 이 말은 모든 이들에게도 큰 의미를 담고 있다. 세상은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시련을 주고 때로는 그것을 이겨내기 어려운 순간이 찾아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자처럼 담대하게 맞서야 한다. 그런 용기와 결단이 있어야만 우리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 임영웅은 그의 노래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가 부른 곡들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린다. 그가 부르는 노래 속에서 사람들은 자신의 아픔을 치유하고 희망을 다시 찾을 수 있다. 그의 노래는 단지 음악적 성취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정신적인 치유를 가져다주고 있다. 조관문 시인은 임영웅에게 비 또한 지나간다 라는 말을 전하면서도 임영웅에게 진심 어린 부탁을 전했다. 그 부탁은 바로 불평이나 원망은 약이 될 수 없다는 것이다.
사람들은 어렵고 힘든 상황을 겪을 때 불평과 원망을 하며 상황을 비관적으로 바라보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그런 감정은 상황을 해결할 수 없고 오히려 상황을 더 악화시킬 뿐이다. 그보다는 진실을 곁에 두고 겸손하게 살아가며 힘든 순간에도 희망을 잃지 않고 나아가야 한다. 조관문 시인은 임영웅에게 그런 태도를 잃지 말고 모든 시련을 극복하길 바라는 마음을 전했다. 임영웅은 그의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그 사랑은 단지 그가 뛰어난 가창력을 가졌기 때문만은 아니다. 임영웅이 가진 진심과 겸손함, 그리고 사람들에게 진정으로 위로를 전하려는 마음이 그를 더 특별하게 만든다. 그는 언제나 팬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며 그들의 아픔과 기쁨을 함께 나눈다. 그가 가진 진심은 그 어떤 화려한 무대와 기교보다 더 큰 감동을 주며 팬들은 그에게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다. 그의 팬들은 그가 겪고 있는 어려운 상황을 모두 알고 있으며 그가 힘을 낼 수 있도록 언제나 응원하고 있다. 임영웅의 팬들은 그를 단순히 가수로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다. 그들은 그를 한 사람의 인격체로서 존경하며 그가 겪고 있는 고난과 시련을 함께 나누고 그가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기를 바란다. 임영웅은 그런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그 사랑을 기반으로 더욱 강하게 성장해 나가고 있다. 임영웅은 2024년 12월 중순 그의 콘서트와 활동에 박차를 가하며 더욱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전할 준비를 하고 있다. 그의 콘서트는 언제나 팬들과의 소통의 장이 되어 그들은 임영웅과 함께 꿈을 꾸고 희망을 나눈다. 임영웅은 그가 가진 강력한 목소리와 감동적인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며 그들이 잃어버린 희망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돕고 있다. 그의 노래는 단지 감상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 그의 노래 속에서 사람들은 자신의 아픔을 치유하고 새로운 힘을 얻을 수 있다. 임영웅의 노래는 그 자체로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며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다. 임영웅은 노래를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고 그가 전하는 희망과 위로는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 글에서 시인은 임영웅에게 단순히 격려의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겪고 있는 시련을 극복하며 더 큰 사랑을 전하는 존재로 성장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았다. 임영웅은 그가 처한 어려운 상황을 지나며 더욱 강하고 용감하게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달하고 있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되고 그들이 어려운 상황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준다. 임영웅은 현재 가수로서 큰 성과를 이루어낸 인물이다. 그의 노래는 수많은 음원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하며 그의 목소리와 음악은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또한 그는 콘서트와 방송 등 다양한 무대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며 팬들에게 행복과 위로를 전해주었다. 임영웅은 이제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가 아닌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임영웅은 그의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바란다. 그의 노래가 누군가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오기를, 그의 음악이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리기를 바라는 마음은 그를 응원하는 사람들에게도 큰 희망을 준다. 앞으로도 임영웅은 그의 음악을 통해, 그리고 그의 삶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더욱 빛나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이다. 임영웅은 그의 강력한 목소리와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전하고 있다. 시인이 전한 메시지는 임영웅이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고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과 진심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할 수 있도록 돕는 마음에서 나온 것이다. 임영웅은 그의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그가 전달하는 메시지가 더 많은 이들에게 닿기를 바란다. 이번 시인의 메시지는 임영웅에게 단순히 응원의 말이 아니라 그가 겪는 시련을 이겨내고 더 강하고 용감하게 나아가기를 바라는 진심이 담긴 한 편의 시였다. 임영웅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가 전하는 음악의 힘으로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갈 것이다.